하나일 때보다 맵고 전에 네가 가져간 나의 흔적 때문인가 그랬어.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.
괜히 사람 커리어 하나 조져놓은 거지.
그러게 인터넷에서 그렇게 글 함부로 쓰면 안 된다니까.
어,
야, 너무 이쁘지 않니? 나 반바지 좋아했구나. <laughs> 나 원래 남돌 반바지 극혐이었거든?
응,
야, 얘네는 잘 어울린 것 같지 않아? 봐봐.
응.
아니야? 어때?
글쎄. 별로 관심이 없어.
아니 일단 다리털이 없어 아직 걔들이. <laughs>
아직이 아니라 민 거지 그러면 씨.
아, 그런가?
어떻게 그 나이에 다리털이 없어 씨.
이 나이에? 이 나이에 다리털이 난다고?
다리털은 고등학교 때 나.
아, 그래? 아, 그런가? 아, 좀 깨는데? <laughs> 아, 나 안 나는 줄 알았어 아직. 아, 미는 거였구나. <clears throat> 역시 지훈잡이. 하하. 진짜 지훈이랑 한진이가 날 너무 좋아한다. 너는 카즈하가 제일 많이 나오지 않니?
어, 나는 거의 카드야.
그치? 카즈하에게 선택받은 인간. 나는 지훈이와 한진이에게 선택받은 인간. 근데 지훈이가 차해라. 이쁘다. 와, 이거 미쳤는데? 아무리 봐도 털이 날 것 같은 외모가 아닌. 이게 진짜 아닌가? 포토샵인가? 모르겠다. 왜 다 일본어냐? 아, 일본 앨범이니까. 오면 안 돼요. 잘 들어가요. 신유. 그치. 신유 세트를 샀으니까 신유가 나오겠지. 어, 아닌가?
아닌가? 선택받은 건가? 야, 얘 고양이 귀엽지? 고등어다?
어, 어.
응?
약간 티벳 여우 같은 얼굴의 고양이다.
그치? 맹한 게.
심드렁하네.
어. 아니, 근데 그 고양이를 데리고 온 고양이가 촬영에 적합한 애들이니까 데리고 왔겠지. 개냥이들로 데리고 왔겠지.
귀엽네.
귀여워. 아니 진짜 동훈이 미쳤는데 너무 잘생겼는데. 아니 어떻게 이런 애, 야 이런 애가 반에 있을 수가 있다고? 응?
어,
에?
뭐 중학교 때 저런 게 있었다니까.
걔 데뷔 안 하고 뭐 했대니? 진짜 말도 안 된다. 야 그런 애랑은 친하게 지내야 돼. 언제 데뷔할지 몰라. 어우 미쳤다. 귀여워. 오. 음. 오.
그 뭐 노인들 막 그 뭐 늙어가고 뭐 사별하고 이런 내용이나 그다음에 뭐 그 부모님 모시기 싫어가지고 형제들끼리 싸우고 이런 콘텐츠를 유독 되게 재밌어.
응. 응. 어. 어? 왜?
모르겠어. 지 웃음 포인트로 그런
진짜 희한하네. 그런 거 못 사는 것만큼 서러운 게 어딨어. 자, 과연 이번에 아이는 오, 신유랑 지훈이 미친 미친. Yes. Yes. 귀여워. 짠. 책상 앞에 세워놔야지. 앨범 사가지고 사쿠라 나온 적 한 번도 없지 않아?
어, 있긴 할걸?
있나? 나 왜 한 번도, 아! 맞아, 한 장 있어. 이번에 그때 두 장 사가지고 하나 뽑았지.
어, 카즈하랑
그러니까. 진짜 근데 너는 매번 카즈하요.
거의 카즈하긴 해.
그러니까. 나는 거의 한진이야.